즉시 하겠다.
한 요쯤? 요쯤 꽂아두고. 자, 착지 켜졌죠? 하나 먹고. 먹으려는 순간에 때려줍니다. 이때 때려주고, 때려주고. 개꿀이죠?
명예로
이득 받죠? 아, 미안. 야, 저 개사기네, 저 친구. 점화가 아니라서 다행이긴 한데, 필요 먹겠죠? 근데 때리고, 때려주고. 아, 미안. 아, 이래, 야, <laughs> 진짜, 씨. 아까워 죽겠네, 진짜. 너무 아까운데? 아씨. 내가 찍길 예정인데, 이거? 일단 라인 당겨지는 라인이죠? 천천히 해도 되죠, 이거? 그랬더니 이래 전멸 뺀 게 어디냐? 7분이죠? 누구 오냐?
균형을
미드 갈 것 같은데? 느낌상? 6렙이네. 싹퉁 바가지 없는 거, 이거?
가치.
와, 저 패시브 개사기야, 저거 진짜. 아니, 저 쿨 타임 왜 이렇게 길죠? 마나 없죠, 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안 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런 식으로 천천히 이득 봐주는 겁니다. 라인 개씨 똥창 됐죠? 개똥 됐죠, 라인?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논란의 여지가 없군.
이렇게 망한 거예요, 이거 라인. leveling만 해줍니다, 그냥. 아, 개그치 무섭네, 저거. 와, 이제 아니, 이제 AD 그냥 칼침들 다 연는가?
그리 가겠다.
좁혀고 싶네? 아니, 연운이 어떻게 사냥을 처먹었으면 다, 개나 사냥 다 가냐고, 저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에, 가지네. 미자가 본전이니까 가줄게요. 카직스 올 수도 있으니까.
안정된 발걸음으로.
야, 그걸 니가 처먹냐? 패고 싶다, 니달리아. 네? 좁혀고 싶네요, 진짜 저거.
그래야
<laughs> 하, 싸가지 없는 거 진짜. 아, 네가 뭘 했다고 이렇게 자꾸 뭘 자꾸 먹냐. 친구야. 아주 그냥 깨우치신 분이야. 깨우쳤어. 아, 대단해. 아, 대포인데 이거?
목표 확인.
빼, 그냥 빼. 야, 이씨, 2kill 먹고 왔네? 아니, 어떻게 판테온으로 야수한테 저렇게 당하냐니까? 아니, 진짜 이해가 안 가. 뭐지, 이거? 야, 평타사거리 몇이야? 궁금한데, 이거? 아, 피 좁혀고 싶네. 저 진짜 덤불조끼를 갔었어야 돼. 실수했어, 내가. 판테온 갔죠, 저거?
제압되었습니다.
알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스오랑 싸울 때 너무 길게 싸웠어, 이거.
그리 가.
아, 이게 템을 잘못 갔어. 판금자가 아니라 덤불조끼를 갔었어야 돼. 생각을 잘못했다. 하, 왜 이렇게 대포를 못 먹니?
전진하지.
바로 빼야 되죠? 바로 빼야 되죠? 이거 위험하죠?
그리 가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받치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래 역으로 들어갔네. 야, 이거 상대 오릭이라고 좋아할 게 아니었어. 우리 팀이 개 똥 짜끄레기란 걸 생각했어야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거 돼? 되겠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쟤 그거 아니야? 평타 관통 판정 아니야, 저거? 야, 갑철궁이야, 저거.
즉시 가겠다.
갑철궁에 몰락이야. 피흡이 24%야. 말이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혼란의 여지가 없.
이걸 이렐이 뇌절을? 이렐 뇌절 씹어지죠? 나이스, 이거죠. 얘들아, 좀만 더 버텨봐라. 응? 좀만 더 버티면 강철이 되어줄게.
아, 이거 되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유연한 생각이 안 되죠, 이거. 심각하죠? 니달리랑 같이 천천히 가야지. 저 피 빠졌을 때 돼지 같은 것들이 그거. 어?
안정된 발걸음으로.
돼지 같은 것들이 그거. 어? 어, 맞지 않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야 그림자로
내가 간다.
트리플 킬. 마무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차피 궁으로 돌아갈 수 있으니까.
Triple kill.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Nice, nice, nice.
미쳐 날뛰고
와, 태블마스!
있습니다.
<laughs> 근데 이미 판이 다 기울어졌는데, 이거? 거들어가면 확실히 근데 좀 내가 뭐 어떻게 뭐 입지가 엄청 확 살 것 같긴 한데.
안정된 발걸음으로.
억제기가 재생되었습니다.
와, 태블망 미쳤다니까? 이거 억제까지 되겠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균형을 지탱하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알겠다. 일기시 위치하겠다.
이거 뒤로 돌아가도 되지 않나?
안정된 발걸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전하게 하자.
논란 여지가 없다.
아, 진짜 거들어 갈까?
소리 없이
거들어 가야 되나, 이거? 거들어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느낌상? 아, 개단단해. 끝났네, 뭐.
전진하겠다.
Easy. So easy. 마음에 안 들어. 이 친구. 마음에 안 들어.